이제 이놈 저놈 하나는
지금 방이 나와서 도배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자, 제작사 아빠, 커팅 엄마, 뒷모도 지숙이. <laughs>
<laughs> 야, 여기서 거기까지 얼마나 되나 봐.
끝까지 아니면 저기 은박지까지?
아니요, 그저 은박지. 예, 봐.
이게 천장이 참 기술적인 요면을 표하죠. <laughs> 자, 이제 마무리 단계네요. 지금 아침부터 지금 현재 시간은 거의 한 6시 정도 돼가네요.
43이지? 43, 저기서 은박지까지.
6시.
여기서 은박지.
아니, 저기서 부팅해서.
여기서?
아침에는 세탁기하고 저녁 때까지 원룸 도배를 했습니다. 자, 천장,
어, 20,
벽,
26? 26.
네, 아주 완벽한 도배네요. 자, 이제 다 끝나가니까 바로 좀 이따 이제 저녁 식사하면서 다시 영상 찍겠습니다. 자, 이따 만나요. 안녕.
안녕.